안녕하세요 여러분, 금쪽입니다.
안녕하세요, 쌈녀입니다.
오늘은 여기 북구 대연동이라는 곳에 가볼 건데요. 요곳에 이제 요 근처 대연동이라고 하면 정말 유명한 반점이 하나 있어요. 수봉반점이라고. 그 반점이 엄청 유명한데 그 반점만큼 맛있고 또 유명한 집이 있어서 오늘 한번 가볼 겁니다. 오늘 가볼 곳의 주소는요.
대구 북구 신천동로 734.
비가 뭐 왜 이러노? <laughs> 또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네.
춥다.
자, 여기가 이제 주차장이 따로 없어요. 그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여기 바로 반점 앞에 주차를 하시면 되고요. 그 아파트, 여기 빌라 같은데 요 안에도 주차를 잠깐 잠깐 시간 하셔도 된다니까 이제 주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앞에 보이시는 오늘 가볼 곳이 바로 향미 반점이라는 곳이에요. 아, 요 집도 굉장히 전통이 좀 오래된 집이에요. 요 집도 이제 대구의 이제 중식 중에 야끼우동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이 집도 야끼우동을 굉장히 잘하고, 근데 불짬뽕 이런 것도 맛있다고 하니까 오늘 들어가서 한번 먹어볼 거고요.
향미반점 영업시간은요, 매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8시까지이고 매주 목요일은 휴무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중에는 3시부터 5시까지 브레이크 타임이 있습니다.
자, 그럼 저희도 오늘 들어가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야끼우동부터 먼저 나왔습니다. 볶음밥.
맛있겠는데.
마지막 불짬뽕입니다. 그냥 딱 봐도 맵게 생겼네.
양이 엄청 많은데?
<laughs> 콧잔등에 땀이 쫙 채이는데?
싱싱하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주문한 볶음밥, 야끼우동, 불짬뽕 요 세 가지 메뉴가 다 나왔습니다. 그럼 오늘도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메인은 짬뽕 아니겠나. 하지만 요 집은 야끼우동도 맛있다는 거.
반숙 터트려보고 싶었어. 와우.
오, 맛있는데? 일단 청양고추, 불짬뽕이라서 청양고추가 다져 있어. 홍합, 새우, 오징어. 걸쭉해.
매워?
청양고추의 매운맛? 해산물이 엄청 푸짐한데? 와, 칼칼하다. 와, 맛있다. 해장하기 딱이다.
오, 야끼우동에 해물이 듬뿍 들어가 있네.
이것도. 되게 푸짐하다, 전체적으로. 되게 자극적이지 않은데 엄청 맛있다.
대구의 자랑 아이가 야끼우동이.
볶음 짬뽕 같은 거지?
그것이 대구의 자랑 야끼우동.
음.
야끼우동은 대구가 먼저야.
음. 짜지도 않고 달지도 않고 간 딱 좋고
엄마가 예뻐?
분량 너무 좋다.
엄마가 왜 예뻐?
진짜 맛있다.
밥 하나, 요리 하나, 밥 좀만 하나씩 하고 탕수육 미니 하나씩 되지 않을까? 난 간짜장. 넌 식초. 아 그래. 사장님 간짜장 하나랑 야끼우동 하나랑 탕수육 미니 하나.
아, 뜨거워.
아우 씨 맵다. 아우 짬뽕 매워.
맛있게 맵다.
아 매워.
막 되게 매운 건 아닌데 은은하게 매워.
땀 엄청 나는데?
갑자기 야끼우동 먹어보고 싶었어.
아우 땀이 줄줄 난다.
청양고추의 힘이지. 요즘에 청양고추 맵잖아.
땀이 줄줄 나. 아우.
야끼우동 동서가 먹었던 게 야끼우동.
이것도 해물이 많이 들어가 있네. 홍합이랑 이런 게.
어디 갔지? 지난번에 아니 어디 갔지? 이거 너 굽는 거 좋아하는.
맛있습니다.
아우.
뭐 한 젓가락에 땀을 너무 그렇게 흘러.
이게, 아니, 근데, 아니, 이게 그게 아니라, 막 입이 매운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많이 매운 것 같진 않은데, 땀이 엄청나네, 이게.
그치, 얘가, 어. 땀을 보여주고 싶네.
드세요. 와, 땀샘 터졌네.
와.
대박.
야끼우동 매워 보인다.
이게 청양고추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여기서
볶음밥 그 야채가 좀 큼직큼직해서 씹는 식감이 좋네.
아직도 짬뽕 가격이 5,000원짜리가 있네.
짬뽕 국물 너무 맛있어.
싸네. 아니 근데 전반적으로 음식 다 싸. 지금 탕수육 피자 해봐야 15,000원밖에 안 해. 그러니까 잡채밥 8,000원.
막 자극적으로 매운 건 아닌데.
그러니까. 아, 나는 매워, 근데. 땀이 엄청나다니까, 지금.
나 김밥 두 줄에 돈 10,000원이네.
짬뽕 밥 말아 먹으면 맛있다.
그러니까, 원래 볶음밥, 짬뽕에 볶음밥을 이렇게 넣어서 먹으면 맛있어.
아,
아니 근데 규모의 경제가 가능한 음식이잖아. 재료만 준비해 놓으면은 만드는 데 금방이니까.
매력있다.
그렇지.
청양고추만.
아, 근데 그거 위생 관리가 어떻게 되나?
아우, 짬뽕, 오.
너무 좋아.
아우, 짬뽕 죽을 것 같은데.
근데 얼굴 왜 저래?
<laughs> 죽을 것 같은데, 짬뽕 진짜.
너 사우나 들어갔어?
아, 짬뽕 죽을 것 같아, 진짜. 그치. 밥만 먹어봐. 볶음밥 약간 식었거든? 식었을 때 밥, 진짜, 그치.
식었을 때 먹어야 맛있어야지 맛있는 데지.
그렇게 홀랑 먹어버리면 어떡하냐.
왜?
<laughs> 그냥.
어? 뭐 하는 거야?
맛있네.
조금 더 맛있는데 짜장 소스가 맛있어서 짜장면 먹어보고 싶다.
짜장면 하나 할래?
아니, 못하지.
배 터져, 배 터져.
분노 짜장면 맛. 짜장 소스.
간짜장 맛있대, 이제.
맛있어.
간짜장도 맛있대, 이제.
양이 되게 많진 않고 되게 적지도 않고 그렇네.
적당하네.
딱 적당.
두 명이 와서 한 세 그릇, 세 그릇, 세 가지 시켜서 먹으면 딱 맞겠네.
세 가지. 남자 기준에 얘는 조금 부족할 수도 있겠다. 조금. 딱 한 젓가락 정도? 징어, 새우.
푸짐하네.
양념 맛있어. 밥 있으니까 좋네, 같이 먹기.
야끼우동에 밥 비벼 먹어봐. 엄청 맛있어. 그렇게 해서 양념에.
복수하려고 그렇게 한 건 아니야.
볶음밥 활용도가 좋구만.
그렇게 되면 야끼밥이잖아. 그게 야끼밥.
맞아. 근데 야끼밥은 일반 밥인데 볶음밥이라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게 더 맛있어. 그렇게 먹으면.
맛있다.
아, 다 먹었다. 아유. 그렇지, 그렇지. 계란 후라이는 맨날 항상 맨 마지막에 먹는 거야.
아우, 너무 크다, 근데 계란이. 꼭 감쌌나?
이야, 잘 싸네.
응, 딱 맞아.
맛있지?
응, 맛있다.
다 맛있다 진짜. 볶음밥도 맛있고 짬뽕은 진짜 근데 이거 좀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조심하십시오. 와, 홍수 났네, 홍수 났어 머리에서. 야끼 우동은 자극적이지도 않으면서 진짜 대구 대표 메뉴답게 맛있습니다. 해물도 많이 들어가 있고. 오늘 여기 북구 대현동인데요. 여기 향미반점 정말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용.